고백으로 할아버지 할머니, 작은 어머니 여주 참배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
예배로 함께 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. 하나님, 인생이 참 짧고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어머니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를 지켜봐 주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믿음의 경주를 잘 마칠 수 있도록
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마음으로 조상적으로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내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.
맡은 우리 구주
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. 주께 고함 없는 고로
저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. 세상 친구 멸시하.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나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
병석이가 인물이 참 좋은 인물이다.
그 집 삼남매 중에서 병석이 인물이 최고야.
맞아. 병석이.
그러다가 고대 그냥 들어가갖고.
그래 말이야.
아이고.
저기 뭐고 그
있는데 그 사람이 딱 들어오는데 우리 친구들이 다 있었어.
78에서 2cm 줄었어. 77이야. 왜?
아유.
아니 병석이
우리 조카들이 저렇게 인물이 좋냐고.
그럼 옛날에 민성이하고 얘들.
형대는 다목골로 시집 갔거든. 다목골 가보니까 다목골에서 제일 부자야. 제일 다목골 그
병상이하고 우기하고 병상이하고
몇이야?
탤런트 같아.
아니야. 우기하고 병상이하고 둘이서 내가 다리리 병원에 성모병원에 입원해가 있는데.
그럼 봐야 되네. 말랐다.
그 시간이 의외로
많이 말랐네.
왜 그러냐면은 이게 좀 있잖아.
속이 시원하지. 메모리얼 파크 그 차차차 해놓은 거 그거 할 거까. 가깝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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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 안 간다.
밥 보러 온 게 아닌데 사실은. 이거 좀 이따가.
그러면은 속이 시원하지. 메모리얼 파크 그 차차차 해놓은 거 그거 할 거까. 가깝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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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들 안 간다.
밥 보러 온 게 아닌데 사실은. 이거 좀 이따가. 그게 얼마나 맛있고 그지?
손이 들어가지고 그거는 뭐 무슨 병이라 했나? 수전증. 수전증 말고 옛날 수전증 요새 파킨슨.
그래, 내가 아까 얘기했지. 그리 젊은 사람들이 어찌 너무 너무 부럽더라. 세상은.
금방 상대 놓으면 좀 들어가시는데.
어디 작은
너무 싸니까.
오늘 차값은 최 사장이 냈다.
아이고.
애비 애기라고. 잘 아껴 쓰겠습니다. 차값은.
가운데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.
삼촌 손도 안 뜨시네. 손이 들어가지고 그거는 뭐 무슨 병이라 했나? 수전증. 수전증 말고 옛날 수전증 요새.
공짜로 주는 거야?
공짜예요. 너 안 마셨잖아.
먹어. 나도 한 잔 줘봐.
시간 됐네.
오늘 차값은 최 사장이 냈다.
아유,
제비 애기라고. 잘 애기 쓰겠습니다.
가운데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.